네, 이어서 정년 연장 문제를 얘기해 보겠습니다. 앞서도 오프닝에서 강조해드렸습니다만 이 문제, 정년 연장은 지금 찬반의 간극이 대단히 큽니다. 하지만 이게 어렵다고 해서 계속 언제까지 피해갈 수도 없습니다. 관련 영상 먼저 보시겠습니다.
인구 구조의 변화에 대응한다면 지금 정년에 대한 연장 문제는 이제 사회적으로 논의할 시점이 아닌가 싶고요.
네, 앞서 대선 이슈 짚어봤죠? 아주 관심 크고 흥미진진한 이슈였습니다만 대선만큼이나 중요하고 어쩌면 대선보다 훨씬 더 논쟁적인 이슈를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정년 연장 문제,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두 분 전문가 모셨습니다. 먼저 김태기 단국대 경제학과 명예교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상이 제주대 교수시고요. 복지국가소사이어티 공동대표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먼저 이 문제, 정년 연장 문제가 부각된, 다시 점화된 직접 계기가 최근에 자동차 노조에서 정년 연장을 사측에 요구를 했던 게 직접 계기였죠. 사측에다가 노조에서 국민연금 수령 시기가 육십 세 이후로 지금 되어 있는데 요거를 국민연금 수령 시기와 맞춰서 정년을 연장했다라고 해야 된다라고 요구했고요. 육십 세인 정년을 육십오 세까지 정년 연장 법제화 요구하는 청원까지 노조에서 올렸습니다. 먼저 이 자동차 노조의 주장에 대해서 이상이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뭐 정당성이 있다고 보는데요.
네네.
그 홍남기 경제부총리께서 며칠 전에 페이스북에 아주 좋은 글을 하나 올리셨습니다.
네네.
인구 지진에 대비하는 법 이런 글인데요. 그 인구 지진이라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음. 네.
정말로 우리 대한민국은 이제 인구 지진을 지금 그 이미 맞이하고 있고요. 지금은 이제 여진, 아, 지금은 이제 아주 그 낮은 수준의 지진 강도인데 앞으로 뭐 한 그 십 년쯤 지나면 굉장히 높은 강도의 지진이 이제 그 일어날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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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천삼십 년이면 뭐 굉장히 심각한 지진이 올 것이고 인구 지진이죠.
네. 네.
이천사십 년에는 더 심각해질 것으로 이미 이제 예측이 되고 있는데요.
음. 예, 예.
그럼 여기 이제 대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이것이 이제 예측되고 있는 명백한 이제 근거를 제가 하나 말씀을 드려보면 그 합계 출산율이 이 점 일이면 인구가 그대로 유지되는 것인데 일 점 칠 이하이면 우리가 그 저출산이라고 부르, 아, 저, 어, 그 저출산의 그 기, 저출산의 기준선을 일 점 칠로 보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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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나라는 이미 이제 삼십오 년 전에 그 이미 저출생이었습니다.
네, 예.
그리고 합계 출산율이 일 점 삼이면 우리가 초저출산이라고, 그래서 절대로 그 선을 침범하면 안 되는 건데 우리가 이천이 년부터 지난 십팔 년 동안 계속 초저출산이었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지난 삼십오 년 동안의 이 저출산 추세가 지금 이제 우리나라를 덮치고 있죠.
네, 예. 예, 예. 음.
그래서 지금 이 인구 지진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으로 지금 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피할 수 없는 어떤, 어, 그, 그런 거라서 우리가 대책을 세워야 되는 거죠.
음. 생산 인구 감소 부분들에 대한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정년 연장은 피할 수 없는 뭐 그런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또 하나 더 말씀만, 네.
잠깐만요. 요거는 일단 먼저 얘기 듣고요.
네.
우리 김태기 교수님 어떻게 여기에 대해서.
네. 어, 뭐 <clears throat> 단순하게 정년 연장하는 건 좀 반대합니다.
네.
어, 그냥 단순한 정년 연장은 쉽게 말해서 실업자들이 엄청나게 늘게 만들 거고요.
음. 네.
양극화를 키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정년 연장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기득권을 연장하는 그런 가서는 안 된다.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임금 체계와 같은 제도 개선이 반드시 수반되는 그런 정년 연장이 돼야 되고요.
음. 예. 음.
또 정년 연장이라는 게 사실은 이게 우리 생활 전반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좀 단계적으로 정년 연장이 추진이 돼야 된다는 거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지금 정년 연장하면 늘상 공무원부터 <laughs> 이야기를 하는데요.
음. 음.
그건 아니라 생각합니다.
음. 아, 그렇게 보세요?
정년 연장을 공무원부터 하려고 그러면요.
음.
공무원부터 임금 체계, 채용 방식 전면 개편하는 이 공무원 개혁, 공공부문 개혁 없는 공공부문의 정년 연장 우수는 어떤 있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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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러면 우리 김 교수님 말씀은 단순하게 정년 연장을 반대한다는 얘기가 아니고 정년 연장을 해야 된다면 제대로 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습니다. 옳으신 말씀입니다. 네.
아까 하시려던 말씀.
네, 제가 저출생의 추세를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음, 네네.
우리 오이시디 기준으로 그 저출생의 기준선 밑으로 떨어진 지가 이미 삼십오 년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나라는 어, 이 장수 시대에 이미 접어들었습니다.
네.
음. 우리나라의 평균 수명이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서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 오이시디 음. 평균보다 우리가 이, 이 년 이상 수명이 더 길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이미 이제 백 세 시대가 온 겁니다.
음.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제 육십 세 정년제를 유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전 세계적으로 육십 세 정년제 하는 그 선진국 수준에 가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거든요. 이건 지금 네, 당연히 지금 육십오 세는 빨리 가야 됩니다.
늘려야 된다 이 말씀이시죠? 자, 분야별로 좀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면 고령화 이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출생과 관련된 생산 가능 인구의 고령화 부분들을 지금 심각성을 지적해 주셨는데 지금 보면 국민연금이 지금 당장에 위험 상황에 처해질 수밖에 없는 임박한 이런 거에 대한 경고음이 지금 펴지고 있죠. 당장에 이천사십사 년에 적자로 전환되고 오십일 년에는 관련 자막 준비되어 있나요? 국민연금이 기금이 아마 바닥이 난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국민 그 정년 연장의 논거 가운데 제일 많이 얘기가 나오는 게 정년 연장을 해야만 정부의 노인 복지 부담을 줄일 수 있다라는 이런 부분들이 요거는 지금 김태기 교수님한테 먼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요거 어떻게 보시는 건지.
예, 지금 우리가 이제 정년이라는 문제로 이렇게 가는데요.
음,
이걸 조금 우리가 한번 나눠볼까요?
음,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서 퇴직하는 시기 있죠.
네, 네,
회사를 떠나는 시기. 대체로 우리가 한 오십 살 정도에 떠납니다.
음, 음.
우리나라 국민 평균이요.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일을 그만두는, 이제 은퇴라 그러죠.
음,
그 은퇴 시기는 칠십 살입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정년 연장이라고 하는 거는 뭐 육십에서 육십오 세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그 부분은 법적인 그런 문제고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나라 국민의 대다수는 사실 일 차 회사에서 나와가지고 오십 세, 그렇습니다.
음, 음. 그게 현실이죠.
칠십 세까지 한 이십 년 정도를 단순 노무직이나 자영업으로 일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제가 볼 때는 정년 연장을 법으로 이렇게 했을 때 그 혜택은 사실은 일부 사람들, 그게 예를 들어가지고 뭐 공무원, 공기업, 그리고 대기업 노동조합, 예, 요 정도만 혜택에 가는 거고요.
음, 음, 음. 대기업 노조. 음,
그러니까 문제는 우리가 지금 국민연금이 지금 고갈되고 재정 확충한다 그런다 그러면 지금 문제는 오십 살부터 칠십 살, 그리고 사실 노동시장 은퇴 시기 칠십 살은요, 오이시디에서 우리나라가 제일 늦습니다.
예, 음,
음. 제일 오랫동안 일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 고령화되는 문제랑 정년 문제랑 맞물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고령 노동력을 얼마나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느냐. 이게 제가 볼 때는 지금 국민연금 고갈을 막는 거지.
음, 음,
지금 현재처럼 그냥 뭐 단순 노무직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요.
음,
사실은 정년 연장 한들 그게 국민연금이 뭐 이렇게 참 무너지는 그걸 막을 수는 없다.
음, 음. 그렇게 보세요? 국민연금 재정 고갈 위험성에 대해서 정년 연장을 하게 되면 좀 부담을 완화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우리 김 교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반론 가능할까요?
막을 수가 없죠. 효과가 별로 없다는 겁니다. 정년 연장만으로는 효과가 별로 없다.
정년 연장을 하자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백 세 시대에 예, 지금 고령자들이 더 길게 일을 해서 자기 음.
음,
노후를 더 길게 준비하자라고 하는 논리거든요.
그렇죠. 네네. 네.
근데 지금 뭐 오십 세, 육십 세 돼가지고 현장을 떠나버리고 더 이상 생산 연령 인구로서의 자기 역할을 안 해버리고 사회에 의존적인 삶을 살아가는 고령자들의 숫자가 많아지게 되면 그만큼 이제 생산 연령 인구가 그분들을 부양해야 되는 부담은 더 커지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겠죠.
근데 그렇게 본다면 우리는 그 더 길게 일할 수 있도록 조건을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지금 이 정년 연장의 논의가 자꾸 뭐 대기업이나 공기업, 공무원들의 이 철밥통을 더 연장하는 그에 대한 찬반 논의로 가버리니까 저는 이게 굉장히 가슴이 아픕니다.
음. 음.
지금 우리 현실은 지금 그게 아니거든요.
음. 음.
우리는 지금 그 자기의 노후를 제대로 준비하고 있지 못한 보통 사람들과 서민들의 이 아픔을 직시해야 되는데 정년 연장 논의가 자꾸 이렇게 대기업 들이라든지 뭐 공기업의 노사 간의 이 지금 싸움으로 자꾸 이렇게 비화가 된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저는 이게 결과적으로 국가가 고령자들의 고용과 삶을 책임지는 국가 고용 책임제 이런 개념으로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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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어 사실은 아까 우리 저 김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지금 어 좋은 조건에서 근로를 하고 계시는 분들의 문제는 우선순위에서는 좀 뒤로 밀려야죠.
음. 네네. 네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보통 사람들의 고령화를 준비하는 기간을 더 길게 하면 할수록 사실은 국민연금의 재정 상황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음. 네네.
왜냐하니까 보험료를 내는 기간이 더 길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또 노후를 또, 또 준비하는 데 있어서는 급여의 수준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는 얘기죠?
음. 더 길게 납부하다 보면 국민연금 급여 금액도 커지게 되면 결과적으로 국가가 노인을 위해서 써야 될 재정적 부담도 줄어드는 거거든요.
네네. 음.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는 길이죠.
자, 요거는 제가 이 두 분 교수님께 개인적으로 한번 궁금한 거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이 정년 연장 문제가 세대 간에 아주 굉장히 첨예한 이슈 아니겠습니까?
네.
특히나 청년 세대들이 가지고 있는 불만 가운데 하나가 정년 연장하면 우리 일자리 줄어든다는 얘기 아까 비슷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학생들 가르치시잖아요.
네.
대학원생들이나 사회 진출을 앞두고 있는 이런 이 말 정도 되는 학생들 만나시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일단 먼저 김 교수님.
음, 우선 이제 학생들 중에서요, 어떻게 보면 이제 교수를 하고 싶어하는 대학원생들, 이런 친구들한테 저는 하는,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정년 연장 얘기. 네. 네네. 네.
난 정년 퇴직하면 음. 더 이상 나는 시간도 안 맞겠다.
음.
여러분들 해야 된다.
음.
그러니까 사실은 기성세대가 빨리 자리 비워줘야지.
음. 아니, 그러니까 제 말은 학생들이 이 부분들에 대해서 노골적으로 불만이나 이거 아저씨나 삼촌들 아버지 세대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이제 아니 뭐 교수님한테 그렇게 아니요, 아니요.
이런 얘기 안 합니까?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우리 청년들이요, 그렇게 교양 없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교수님 나가세요 이런 말은 안 하는데 제가 보면 알잖아요.
<laughs> 그래요? 그래요?
그냥 그 이 보따리 장사를 하는데 아, 그 어려운 처지를 보고도 계속
네, 네. 교수님한테는 그런다는 얘기죠.
아, 그거요. 우리 청년들 속으로는 부글부글 끓고 있어요.
네. 부글부글 끓는 거 혹시 밖으로 얘기 안 하냐는 얘기죠.
사실 우리 학, 교수한테 하는 게 아니고 사회에 대해서는 이미 문제를 던지는데요.
네네.
아까 이 말씀하셨는데 제가 조금 이 문제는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정년 연장 문제를 세대 갈등으로 이제 많이 <laughs> 표현하는데 저는 아니라 생각해요.
음.
세대 갈등은 우리가 겉으로 보니까 세대 갈등이지 실제로 내용은 말이죠.
음.
세대 갈등이 아니고 그 안에 있어 가지고 노동시장 제도에 대한 갈등입니다.
예.
쉽게 말해가지고 청년들이 갈 자리가 없는 거예요.
음.
그리고 또 노동시장 제도 갈등에서 골자는 음. 아까 우리 처음에 그 이야기 하지 않았습니까? 현대차 노조에서 이걸 뭐 청와대에다 청원까지 낼 정도인데 결국 이 노조를 둘러싼 그런 갈등입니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걸 세대 갈등으로 보게 되면요.
알겠습니다. 음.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청년들이 아주 그냥 뭐랄까 뭐 부모 세대한테 대해서 그거 아니에요.
음.
청년들이 요구하는 거는 쉽게 말해가지고 정말 뭐 어떻게 뭐 공정하게 노동시장이 좀 진행이 돼가지고 자기네들 일할 기회가 공정하게 오고 이렇게 가야지.
알겠습니다. 네, 예.
이거 그냥 뭐 기득권 다 누리고 그다음 노동조합이 그 철밥통을 만들고 이걸 깨달라는 거 이런 갈등으로 보셔야 됩니다.
예, 예.
저는, 저는 이 부분이요.
예.
그 지금 세대 갈등으로 몰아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게 진실이 아닙니다. 세대 갈등 요소가 전혀 없다라는 말씀 제가 분명히 드릴 수 있는데요.
아, 예, 예.
어, 무슨 말씀인가 하면요. 우리가 지금 육십오 세 정년제로, 육십 세 정년제를 우리가 채택했던 게 이천십육 년부터인데요.
네.
근데 이거를 육십오 세 정년제로 하자라고 하는 시점이 이걸 지금 이천삼십삼 년으로 맞추자라는 거거든요.
음. 예, 예.
그러면 지금부터 지금 한 십이 년 남은 거죠.
음.
십이 년 이후에 육십오 세 정년제로 가는 겁니다.
예, 예.
왜냐하면 그때가 그 국민연금 수급 연령이 이제 육십오 세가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국민연금 수급 시점과 정년을 맞추자.
예.
그래서 그 간극을 없애자라고 하는 거, 이게 전 세계적으로 다 하고 있는 건데 우리만 지금 안 하고 있는 거니까 우리도 국제적 추세를 따라가자라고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예.
그러면 이제 앞으로 십이 년 이후에 육십오 세 정년제가 완성된다고 보면 지금의 우리 인구 지진이 일어나고 예고되고 있는 대한민국의 왜곡된 인구 구조에 의하면 지금 삼십오 년 동안 계속된 저출산과 지난 십팔 년 동안 계속된 이 초저출생 때문에 지금 그 앞으로 그 한 오 년만 지나면, 오 년만 지나면 그러면 이제 이 초저출생했던 이천이 년 출생자들이 노동시장에 구직자로 대거 나옵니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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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지금 이천이 년에 태어난 우리 아이들이요, 그 몇 명인가 하면 사십구만 오천 명입니다.
음.
오십만 명이 안 되고요.
음. 예.
그런데 지금 육십 세여서 이제 육십오 세로 은퇴하거나 지금 오십 대 중후반인 분들은요, 지금 태어날 때 백만 명이 태어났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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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백만 명 태어난 사람들이 이제 고령 인구로 빠져나가고, 그 지금 이, 지금 그 이천 년대 초반에 태어난 아이들이 오 년 후면은 이제 사십만 명 수준으로 음.
음.
노동시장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 차이가 오십만 명이나 납니다.
네. 네.
자, 이렇게 보면 이제 일본이 그런 것처럼 음. 조만간에 지금 오 년 후면은 이제는 우리도 지금 그 구직난이 아니라 구인난에 시달리는 사회로 가게 되고, 그래서 지금 해외로부터 인구를 지금 대거 노동력을 수입해야 되는 일본과 같은 상황으로 내몰린다라고 하는 건데요.
음. 음. 네네네.
이 진실을 우리가 외면하고 그리고 마치 지금 그 세대 갈등이 엄청난 것처럼 이렇게 분위기를 조장하는 건 나쁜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일본 얘기해 주셨는데 잠깐 우리 관련된 해외 사례 혹시 관련 그래픽 화면 준비되어 있나요? 해외 사례? 안 돼 있죠? 야, 잠깐만. 그러면 네, 이, 네.
제가 좀 말씀드릴까요? 외국 이야기를.
일본 말씀하셨고 미국, 독일, 유럽 혹시 준비되어 요거 보면서 제가 질문 드려볼게요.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보면 해외 사례를 보면 미국은 육십칠 세까지 정년 연장을 단계적으로 허용하고 있고 영국은 퇴직 연령이 육십오 세인데 방금 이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일본은 최근에 중의원에서 네?
아니요. 미국, 영국은 지금 정년 폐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정년 폐지, 정년 제도 자체를 폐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폐지된다는 거고 일본이 네. 공무원을 육십오 세로 연장하는 참의원을 지금 최근에 의회에서 통과됐다는 거 아니겠어요? 요거는 이제 김 교수님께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네.
맨 마지막 일본 사례가 지금 우리가 보고 많이 지금 반면교사 내지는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될 그런 모델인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일본을 사례를 보면서 우리가 정년 연장에 어떻게 대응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사실 우리가 일본이랑 비슷한 면이 많죠.
음.
그러니까 뭐 고령화 문제에 있어가지고 어 사실 일본이 이제 생산 가능 인구가 주니까요.
네네. 음. 줄고 있죠.
예, 뭐 청년 일자리 문제는 <clears throat> 별로 네, 네, 없는 걸로 보입니다.
우리의 십 년 뒤라는 뭐 얘기.
사실은 그게 이렇게 좋은 일이 아니에요. 음. 지금 일본의 가장 큰 문제는 청년 일자리들이 아주 질이 안 좋은 일자리가 돼가지고 청년들이 무지무지하게 저임금에 시달립니다.
네. 음.
그러니까 사실은 청년들이 이런 이제 실업에서 취업은 됐는데 소득이 별로 없는 거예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일본 경제가 지금 아주 그 어떻게 보면 장기 불황, 그리고 뭐 재정은 엄청 퍼부어도 일본은 계속 지금 성장률 일 퍼센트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뭘 배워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뭐냐 그러면 일본처럼 해서는 안 된다.
음.
일본은 지금 뭐냐 그러면 여전히 지금 일본 공무원들 중심으로 정년 연장하고 그리고 대기업들 따라가고.
음. 음. 아하. 그럼 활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일본의 이제 공무원들은 좋죠.
음.
정년 연장 혜택 받으니까.
음.
그러나 문제는 이 청년들 경우에 있어 가지고 새로운 좋은 일자리 가고 싶은데 어떻게 보면 아버지 세대들이 자리 차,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들어갈 틈이 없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일본의 청년들은 맨 아르바이트 일자리 비슷한 거 이런 거로 해가지고 사실은 실업은 면했지만 아, 삶 자체가 아주 암담한 거죠.
그래요. 음. 네. 음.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일본식의 어떤 이런 이 계속 고용, 계속 고용이라고 그럽니다.
정년 연장 모델. 네.
걔네들은 정년 연장 그러니까 일본에서도 어감이 안 좋으니까 예, 계속 고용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정년을 연장하든지 또는 뭐 고용을 유지하든지 그렇습니다.
계속 고용제도. 네. 음. 우리 정부도 그거 추진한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나라 정부가 따라가는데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지금 일본과 서로 다른 길 가기로 했는데 이상하게 이 이게 <laughs> 고령화 정책, 노동 정책 일본의 실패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고용제도. 예, 예. 음. 음. 자, 지금 우리 이 교수님 계속 고용제도 정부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게 정년 연장의 대안으로 지금 중-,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우리 이, 김태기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일본식의 정년 연장 모델이 우리한테는 실패할 수밖에 없다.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예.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달리 생각하는데요.
음.
그 일본에서 우리가 많이 배워야 됩니다.
음.
그 일본은 지금 칠십 세 정년을 법제화 해놓고요.
네네.
지금 옵션을 줍니다.
음.
그러니까 어, 정년을 칠십 세까지 법적으로 음. 연장하는 정년 연장 트랙을 기업이 선택하든지 노사가, 또 하나의 경우는 이제 그 지금 육십오 세 정년제면 육십오 세에서 일단 은퇴를 하고 다시 재고용을 하든지 이제 계약직으로 재고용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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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제 계약직으로 재고용하는 비율이 한 팔십 퍼센트가 되고 정년을 이제 연장해가지고 법적 정년을 지키는 경우가 한 이십 퍼센트가 되는데 이 옵션을 다 노사 간의 관계에서 허용을 해주거든요, 법적으로. 근데 우리는 이런 유연성을 배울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일본하고 일본 모델로 가면 뭐 안 좋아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말씀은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하겠는데요.
음. 음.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스웨덴이라든지 북유럽 국가들 모델하고 일본 모델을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지금 스웨덴 같은 나라들에서는 뭐 청년들이 저임금 아르바이트 일자리로 내몰리고 있다라고 하는 뭐 이런 이야기가 안 나오지 않습니까?
네. 음. 예, 예.
왜 그런가 하면요. 국가가 노동시장에 굉장히 깊숙하게 개입을 해가지고 국가가 일 차 분배에서의 격차 부분을 줄이기 위해서 인적 자본에 대한 투자라든지 적극적 노동시장 정책이라든지 이 복지국가의 이 노동사회 정책을 굉장히 강화를 해놨거든요.
음. 예, 예. 음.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양극화라든지 불평등이 노동시장에서 굉장히 좀 일본에 비해서 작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국가의 역할이 굉장히 강화돼야 되는데 지금 국가는 빠지고 지금까지 논의에서 국가는 빠지고 정치권도 빠져버리고 노사가 알아서 하라.
음. 음. 잠깐만. 그 관련해서요. 이천십구 년에 홍남기 부총리가 저희 프로그램에 나와서 한 얘기가 있거든요. 고 이상이 교수님 관련된 녹취가 있으니까.
네.
네. 자, 들어보실까요? 홍남기 교수. 아, 홍남기 부총리 발언.
특히 재작년부터는 우리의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이와 같은 인구 구조의 변화에 대응한다면 지금 정년에 대한 연장 문제는 이제 사회적으로 논의할 시점이 아닌가 싶고요.
끝나는 시간, 시간, 끝나는 시간.
제가 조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잠깐만요. 이거 제가 지금 마지막으로 질문 드려볼게요.
네.
정부가 저 얘기를 이천십구 년에 홍남기 부총리가 요 자리에 나와서 저 얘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서부터 입을 닫고 있거든요.
네.
아마 아 뜨거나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좀 말씀드리죠.
자, 정부의 정년 연장에 대한 현재 대응 기조에 대해서 평가해 주신다면 마지막으로.
네.
네.
우선은 뭐 이 정부가 무슨 일을 해야 되느냐 부분인데요.
음,
어, 아까 우리가 이제 스웨덴이나 이런 이야기 하지 않았습니까?
음, 네네.
미국, 독일 뭐 다 이런 나라들인데요.
예, 예.
지금 그 나라들은 정년 연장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정년 폐지로 갑니다.
음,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로 갈 거로 보는데요.
음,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차별금지법을 지금 만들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 이야기는 뭐냐는 하면 연령차별 없어지는 겁니다.
예, 예.
그럼 정년제도 자체가 어떤 요소를 가지고 있냐라면 어? 연령차별하는 거예요. 그다음 두 번째, 현재 우리 호봉제라고 하는 게 연령에 따라서 또는 근속연수에 따라 임금이 올라가잖아요.
음, 연공서열 개념이죠. 네.
그래서 그 차별금지법 요소가 많아서 사실은 스웨덴 같은 나라는 정년제도 없애버렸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추세고요. 왜? 사실은 노령층들이 과거와 달리 굉장히 건강하고 또 그 본인들의 경험을 잘 살리게 되면 아, 이게 굉장히 플러스가 되는구나.
음, 예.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측면에서 접근을 해야 되고요.
음.
지금 생산 가능 인구가 준다고 하는 이제 홍남기 부총리의 그 지적은 맞죠.
예, 예. 네.
이건 아까 저도 말씀드린 대로. 그럼 생산 가능 인구가 줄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 제일 첫 번째는 뭐냐 그런다면 고령층들이 훨씬 더 경험을 살려서 자기의 능력을 발휘하도록 해줘라.
음. 알겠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국민연금 고갈도 막을 수가 있고, 그다음 청년들 경우에 있어 가지고도 새로운 일자리에 들어가기가 좋아진다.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정년 연장이 아니고 고령층의 또 능력을 어떻게 개발해주고 어떻게 활용할 거냐 문제 쪽으로 가야 된다.
음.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상이 교수님께서 그럼 아까 홍남기 부총리 발언과 관련해가지고 정부의 대응과 이런 식의 지침이 필요하다는 주문을 해주신다면 짧게요.
네. 네, 그래서 저는 네, 저는 이제 지금 이제 고령자 국가 고용 책임제로 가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네. 예, 예.
고령자들의 노동력을 활용하지 않고서는 대한민국이 지속 가능하지가 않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생산연령 인구 중에서 젊은 인구가 대한민국을 아마 떠나려고 할 수도 있을 겁니다.
네. 음, 음, 음,
왜냐하면 엄청난 세금 부담 때문에 이게 이제 감당이 안 되면 근데 대한민국 떠나려고 하죠.
음,
이 지금 그 노인 부양비가 엄청나게 커지게 될 거니까요.
음,
그래서 이 장수 시대에 고령 인구가 스스로의 자기의 노후를 더 길게 준비할 수 있도록 하는 조건을 만들어주는 거는 국가가 나서야 되는데, 이 바로 정치권이 지금 이걸 빨리 법제화를 해 주셔야 됩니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천삼십삼 년에 육십오 세 그 정년을 연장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시점까지는 국가가 고령자들의 고용을 완전하게 보장하겠다라고 하는 걸 해주지 않으면 지금 모두에게 지금 불행이 닥치는 거죠.
음, 예, 예.
세대, 모든 세대에 걸쳐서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 문제는 하여간 내년 대선을 앞두고서 대단히 중요한 쟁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되고요. 오늘 두 분 교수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정년 연장 문제가 얼마나 시급하고 절박한 문제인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일요진단 라이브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고요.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They call the rising sun, and it's been the ruin of many a poor boy. And God, I know I'm one.